문제 봅시다. 자, 쌍곡선, 자, 요놈이 이렇게 주어져 있죠. 자, 요놈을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한 쌍곡선의 초점이 A, B, C, D래요. 자, 그랬을 때, 자, 초점 구하라는 이야기지. 에이씨 플러스 비디의 값 구하라, 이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 요 쌍곡선이 지금, 요 쌍곡선이 이렇게 지금 일반형으로 표현되어 있으니까 요 놈을 몰라요, 여러분들. 그지? 예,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시켜야 되는데, 그럼 요 놈을, 자, 쌍곡선의 표준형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죠? 어, 자, 그러기 위해서, 자, 완전 제곱으로 바꿔줍시다. 자, 구 엑스제곱 마이너스 요놈을 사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사 묶어주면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그죠? 그 다음에 요놈의 절반을 더해주고 빼주고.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십, 은 영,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가 어떻게 됩니까? 요렇게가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째? 마이너스 사하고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플러스 삼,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십 하니까 마이너스 삼십육은 영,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다 뭘로 나눠버리자. 그지? 삼십육으로 나눠버리자. 따라서 요 녀석을 삼십육으로 나누니까 사분의 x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녀석. 요 녀석도 삼십육으로 나눠버리면 구분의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얼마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삼십육 넘기니까 플러스 삼십육인데 삼십육으로 나누니까 일 이렇게 되겠지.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로. 요 녀석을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알죠. 요 녀석을 이제 y축 방향으로 얼마큼 이동하라는 거야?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하라는 거야. 그지? 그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하라는 이야기는 여기다가 삼만 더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다 삼을 더해주니까 얼마야? y 플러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요놈의 뭘 구하라는 겁니다. 뭘 구하라는 겁니까, 여러분들? 그치? 초점의 좌표 구하라는 이야기지. 그러면 잘 보세요. 요놈은 원래 이동하기 전에는 뭐였어요? 요놈이었죠, 요놈. 그죠? 사분의 x제곱 마이너스 구분의 y제곱은 일. 요놈, 요놈이었어요, 요놈. 요놈을 결론은 요렇게 이동했다는 거야. 그럼 y축으로 얼마큼 이동한 겁니까, 여러분들? 그쵸? y축으로 마이너스 이동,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지, 얘가. 그지? 그러니까 요놈의 먼저 초점을 이동시키기 전 요놈의 초점을 먼저 구하는 거야. 알겠니? 오케이. 그래서 초점을 구하면 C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래서 사 더하기 구 하니까 얼마야? 루트 십삼이 되죠. 따라서 초점의 좌표는 루트 십삼 콤마 영 마이너스 루트 십삼 콤마 영이야. 근데 요 녀석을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시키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여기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만 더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죠? 따라서 요놈의 초점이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지? 그래서 자, 이게 A, B, C, D니까 결국 에이씨. 그죠? 에이씨 곱하라는 이야기니까 이렇게 이렇게 곱하라는 이야기지? 마이너스 십삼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곱하니까 플러스 사. 그래서 두 개 더하니까 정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평행이동 시킨 건 평행, 평행이동 시키기 전, 그죠? 아주 처음, 아주 원래 기본형. 여기에서 생각을 먼저 해주는 겁니다. 좋아요.